<laughs> 아, 근데 쾌전 진짜 찐따다. <laughs> 바꿨어. 성기사로 바꿔왔어. 아, 구질구질하다 이거 좀.
제 망토 신성한 불꽃으로 타오릅니다.
어? 아, 이거 너무 구질구질한데?
엘룬이여, 제게 힘을 주소서.
설마 또 막 뭐야,
효니야, 내일 방송 슬쩍 들어가 보고 사람들 없다 싶으면 부계정만 믿고 있으라고.
컨성기사 찐, 컨성 찐딴 아니지?
뭐? 거짓말쟁이의 노잼이라고? 맞아. 하하하.
아, 됐어. 왜 얘기해. 나 이제 안 할 거야 얘기. 맘대로 하라고. 나도 기분 상했어. 씨. 컨찐인데? 컨찐인데 나 핸드가 좀 별로야. 아, 그리고 성기사는, 성기사는 아마 전사보다 할만할 거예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평성화가 있어가지고.
내 밀림에서 나가!
음... 아, 반지 없으면요? 아까 반지 없이 이기지 않았나? 반지 이씨 이겼구나. 아까 아까 그 사코에 그거 내서 이겼구나. 아, 근데 그거에 별로 효과도 없었는데 이번 판, 아까 판은. 이게 암흑의 정수에서 어... 잘만 뽑으면 돼요. 뭘 잘 뽑냐고?
반짝이!
아, 이거 설마 원콤 대역은 아니겠지 진짜? 미쳤나봐. 트로구절도면 뭐야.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 설마 진짜 비오도 덱은 아닐 거야. 난 믿어. 반지면 나간다.
내가 꿈을 꾸면 세계가 전율한다.
근데 비오도 아니면 저걸 쓸 이유가 없다. 그것도 그래.
법규를 준수하십시오.
그건 또 그래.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금치 써? 아, 역겹다. 핸드나 터져라. 근데 아! 아, 까비.
아, 진짜 죽기 타야 되는데. 아니, 평등, 평등, 광기, 죽기, 신성화, 뭐 이런 류. 아, 나이트는 쓰잘데도 없어. 삼천 원 감사합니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괜찮습니다.
아, 이게 무슨 벌칙이야. 제대로 해야죠.
하고 있잖아요.
아, 이거 이거 그래도 나이트 쓰리까지는
조용히 해, 조용히 들려야 되니까. 아, 지금 안 들려요. 아! 안 들린다고! 안 들린다고! 아, 진짜 왜 이렇게 말을 걸어? 이거 소리를 듣고 해야 돼.
내가 꿈을 꾸면 세계가 전율한다.
<laughs> 악몽이야. 저거는 기억하고 싶지 않다, 저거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운고로는 티탄의 영웅이다.
내 안 좋은 추억이야.
내가 꿈을 꾸면 세계가 전율한다.
아니, 근데 저 형은 진짜 겁 많은데, 근데도 한다, 그냥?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 앵간히 해라, 진짜.
증오를 삼켜 분노를 받아들여라.
좋아. 평등 쓰게 하자, 이번엔. 안 써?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평등 안 써? 기 모으는 거야? 이거 일부러 저러는 거 같은데, 얘? 그죠? 계열받네? 이거 백 퍼센트 일부러인데?
공포가 널 옥죄.
아, 안 내지, 나도. 아싸.
오늘 밤 영광스러운 구원의 얘기를 들어보시겠습니까?
간즈, 이건, 이거는 잘 됐어, 차라리. 다른 거 나왔으면 광평 맞았을 때 짜증날 뻔했는데, 그래, 얘는, 얘는 광평 맞아도 상관없어. 안 돼요. 비룡은 이제 광평 맞으면 내야죠.
이것도 괜찮고 저것도 괜.
이거는 오히려 반즈가 이득이야. 왜냐면 어차피 광, 어차피 광평이나 평성화로 무조건 맞을 거기 때문에. 비어도 덱이면 시간 주면 설 줄수록 성기사 이득 아니냐고? 당연히 이득이지. 내가 근데 뭐, 나 막 방법 있냐? 나도 없어. 까놓고 말해서 지금 죽기 변신하면 나 못 이겨. 동전 세 개인가 줬어.
음.
아! 아, 잠깐만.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 이거 실화냐? 비어도 실화냐? 칠, 십칠. 아, 아, 나갈까? 너무 찌질하죠?
이제 연극을 시작하겠습니다.
맞아줄까? 싸라. 에이.
방황하는 자들 모두 길을 잃은 것은 아니네.
그래, 뭐. 근데 이번 턴에 안 하면 나갈 거야. 이번 턴에 평성화 쓴다. 나갈 거야. 온, 이번 턴에 딱 비워도 써라. 안 해. 이거 이런 식으로 구질구질하게 했기 때문에.
저리 꺼, 세상이요. 죽음, 정권의 정해물.
아, 노잼이잖아요. 아, 한 턴만, 그럼 한 턴만 더 볼게. 한 턴만 더 본다. 이번 턴에 했으면 좋겠어. 이번 턴에라도 안 하면 나 진짜 나갈 거야. 아, 노잼인데?
내가 되어, 내가
뽑았네? <laughs> 야, 진짜 뽑았어. 빠밤빰빰빰빰빠라밤빰빰빰.
아제로스는 정화될 것입니다.
오케이.
우리에게 평화는 없다. 안식은 없다.
야, 영혼이 날아가는 것 같다.
콩을 좋아하는 쥐는 콩쥐.